와. 어떠세요?
맞다, 장난 없는데? 이거 마지막 도전자도 무서워. 근데 나는 뭔가 이 컨텐츠를 하면서 느낀 게 풋살 구장이 작잖아. 그리고 나를 제껴도 키퍼가 있어. 그게 굉장히 든든하기도 하면서 도전자 입장에서는 정말 한 골 넣기가 쉽지 않다라는 점을 느끼지. 다음 도전자 이제 모셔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몸 풀면서 슈팅 때리는 거 봤는데 아 진짜 빠따가 장난 없습니다. 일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본인 소개 한번.
네, 저는 고려대학교 졸업한 이제 29살 박강산이라고 합니다.
제가 듣기로는 고려대학교까지 축구선수 출신으로 들었는데 풋살은 언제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풋살은 뭐 따로 한 적은 없고 항상 축구만 이렇게 해왔었고 요즘은 뭐 아이들이랑 이제 성인반 회원님들 가르치면서 지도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오늘 혹시 왼청이 상대로 좀 몇 골을 넣으실 수 있을지.
저는 뭐 조심스럽지만 한 5골 정도 넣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니 사실 아까 지금까지 참가자 중에 제일 많이 골 넣은 사람이 몇 골이냐고 물었을 때 4골이었거든요. 근데 오늘 5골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 보니까 저는 조심스럽게 2골만 먹기로 하겠습니다. 각오 단단히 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성공하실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수비 나쁘지 않다니까. 아 요번에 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았어.
오케이, 오케이. 자, 갑니다. 와!
뭐지?
와 이거 수싸움에서 이긴 느낌. 와 긴장된다.
이번엔 아마추어의 수싸움 먹혔다.
아마추어의 수싸움은 다르다니까. 이게 진짜 맞는 건지 모르겠어. 와.
다리를 안 뻗으시네요.
예.
자, 세 번째 갑니다.
뭐지?
뭐지?
내가 장점이 그건 것 같아. 다리 뻗는 게 그나마 좀 장점인 것 같기도 하고. 잠깐 지치려는데.
아, 쉽지 않네요. 조금만 호흡 좀 하고 갈게요.
네. 어떻게 생각보다 수비를 잘하시는 것 같으신지 약간.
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laughs> 수비력이 좋으신 것 같아요.
아, 우와, 우와.
아, 힘들어.
지금 이제 4번 남으셨는데 성공하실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네. 아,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세 골만 더 넣으면 되니까.
아, 네, 금방 갈 것 같은데 지금.
와, 진짜 이게.
아, 압박 죽을 것 같아. 아, 네, 바로 갑니다.
와,
아, 미안, 내가 못 따라.
체력은 좀 괜찮으세요? 지금 남은 체력은?
죽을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아.
와, 요번에 좀 운이 좋았다. 근데 뻗는 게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일단 그 체력이 또 옛날 같지 않은 느낌이시긴 한데 괜찮으신지 느낀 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일단은 되게 재밌게 이렇게 참여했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이렇게 수비 열심히 잘 해주셔가지고 저도 좀 재밌게 잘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기회 되면은 축구로 또 같이 한번 공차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집중해야 돼, 막아야 돼.